안녕하세요, sobong입니다. 제 숏컷 헤어의 진실은 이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려져 있는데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져 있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여기가 제일 길고 살짝 사선으로 잘라주셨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층이 나 있고요. 옆에도 이렇게 층이 이렇게 짧은 머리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넘기면은 숏컷 머리처럼 보이고 내리면은 숏단발처럼 보이는 그런 머리예요. 이렇게 스타일링 하기도 하고 또는 뒤에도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올려서 스타일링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트 앞머리 해서 옆으로 이렇게 넘겨도 되고, 이게 숏컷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머리 하라고 이렇게 잘라주셨어요.
저는 거의 7년째 혜미 부원장님께 헤어를 받고 있어요. 지금은 커트랑 드라이밖에 안 하지만 예전에는 탈색, 염색, 펌, 종류대로 다 혜미 부원장님께 받았어요. 지금도 이 숏컷 해주신 혜미 부원장님께 행사장 가기 전에 헤어스타일링 받고 있는 장면인데요. 오늘 이 영상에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기는 청담에 있는 샵 프리빗이고요. 아주 깔끔하고 편안한 샵이에요. 혜미쌤을 따라서 저도 다니던 샵이 바뀌게 되었네요. 어때요? 조금 러블리하면서도 차분하게 약간 <laughs> 배우 느낌으로 해달라고 요청드렸었는데 잘 된 것 같나요? 집에서 혼자 하는 거랑 다르게 진짜 360도 어디에서 봐도 두상이 예뻐 보이고 깔끔해서 저는 이렇게 행사장 가기 전에는 꼭 전문가의 손길에 맡기곤 합니다. 이제 제가 셀프 스타일링 하는 거 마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약간 포마드 헤어 같은 그 헤어스타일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메이크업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해볼 건데 먼저 제가 숏컷이 어떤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일단 반지를 다 빼고요. 포마드 머리를 하려면 여기 밑에 머리들이 슬림해야 돼요. 그래서 이 밑에 머리들을 다 뒤에 감춰야 되거든요. 그거를 감추려면은 딱딱한 왁스, 그러니까 하드 왁스, 고정이 잘 되는 왁스를 써야 돼요. 근데 이거를 바로 머리에다가 한다? 그러면은 뭉치고 떡지고 이럴 수 있어서 살짝 베이스로 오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오일이고요. 이거를 한 3번 정도 펌핑을 해서 발라요. 손바닥 전체. 그리고 손등에도 발라요. 이렇게 다 발랐죠? 그다음에 이거를 뒤로 넘겨요. 밑에 머리들만 이렇게 넘깁니다. 오일을 발라주는 거죠. 자, 이렇게 넘겨요. 그럼 뒷머리들이 없어졌죠? 밑에 머리들이. 근데 이거는 고정이 된 게 아니에요. 오일은 고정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일단 베이스를 이렇게 바르면서 모양을 잡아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왁스를 요 정도? 요 정도? 이걸 또 발라요. 손바닥에. 그리고 손가락에도 다 발라요.
자, 핸드크림처럼 발랐잖아요. 이 상태에서 다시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바람 맞은 듯이 이렇게 다 위로 이렇게 하면서 중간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멋있게. 멋있었어요? <laughs> 멋있었어요? <laughs> 안 멋있었어요? 부족해서 한 번 더 할게요. 요 정도. 손끝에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이번에는 살짝 눌러. 여기를 눌러야 돼요. 여기 뜨면 안 돼요. 뜨면. 자, 이렇게 했죠? 밑에는 살짝 이렇게 슬림하게 목이랑 이어지게. 됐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윗부분에도 스타일링을 해줘야 돼요. 윗부분에 지금 생머리, 바람에 흩날리는 그런 머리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요거는 딱딱하고 고정감이 좋은 하드 왁스였다면 이번에는 부드러운 헤어 스타일링 제품을 써줍니다. 아니면은 요거 두 개를 섞어도 돼요. 그러면은 묽어지겠죠? 근데 저는 이게 대봉님이 사둔 게 있으니까 이거를 쓸게요. 이거는 약간 헤어젤 같은 거예요. 이거는 한 요 정도? 아몬드 한 입. 이걸 또 발라요, 손에. 이렇게 손가락 다 발라요. 그다음에 빗습니다. 막 빗어요, 이렇게. 일단 잔머리 싹 다 올려서 빗어요. 그리고 이 묻혀요, 막 여기 안에도 막 묻혀요, 이렇게. 손으로. <laughs> 신난다! 재밌어! 이렇게 묻혀요. 양이 좀 적은 것 같아. 좀 더 해요. 이걸 이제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앞뒤로 다 묻혀요. 그다음에 좀 덜 묻은 부분에 이렇게 찝으면서 <laughs> 볼륨아 생겨라 하면서 이렇게 해요. 그다음에 뒤로 넘기고 다 묻혔으면 이제 모양을 만들어요. 일단 빗어봅니다. 오늘은 가르마가 어디로 과연 생기려나. 좀 더, 좀 더. 왜냐면 여기 앞에는 괜찮은데 여기 정수리 부분에 좀 양이 적은 것 같아서 물에 젖은 듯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뒤로 다 빗어요. 됐죠? 다 넘겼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다 멋있게 넘어갔어요, 일단. 그리고 이제 멋진 스타일링 하는 머리들을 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흘러 내려오잖아요. 이런 거를 살려줘요. 너희들 내려오고 싶구나. 그래, 여기에 있어. 그러면 이렇게. 갑자기 이게 머리가 생겼어요, 앞머리가. 그리고 앞머리 없는 애들 꼬리빗으로 한번 내려봐요. 이거 내려오고 싶구나. 그래, 너가 내려오고 싶구나. 그다음 그러면 내려줄게 하면서 손에 남아있는 왁스로 만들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정말 별거 아니지 않습니까? 왁스 좀 부족해요? 또 발라. <laughs> 이렇게 왁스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꼬리빗으로 떠가지고 뭉쳐줍니다. 이렇게 모양 만들면서 나는 이게 휘었으면 좋겠거든. 이렇게. 아, 이지. <laughs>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됐고 여기 됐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있어야 돼요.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거든요. 약간 느끼한 머리잖아요. 이게 같이 느끼해질 수 있는 이 양념들을 잡아내야 돼요. 이렇게 또다시 왁스를 조금 묻혀서요. 손으로 빗어. 안 돼. 너 어디까지 나올 순 없었어. 그래. 중요한 건 생머리가 되지 않게 이 곡선을 잘 살려주는 거예요. 만약에 직모이시면은 살짝 드라이를 미리 해놓고 그루프도 말아놓고 하면은 더 좋겠죠? 근데 저는 어차피 곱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려서 끄집어 내렸어요. 됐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은 붙고 여기는 더 볼륨이 살고 이랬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이제 스프레이 등장합니다. 잡은 상태로 뿌려요. 넌 이대로 굳을 것이다. 어쩔 수 없을걸? 볼륨 준 상태로 스프레이 뿌려요. 그리고 여기도 자꾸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린 상태로 뿌려요. 그리고 잡고 있어요. 굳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건 이제 가스 스프레이잖아요. 이거 말고 좀 접착력 높은 요런 스프레이 있어요. 이런 액체로 된 스프레이. 이게 접착력이 좋거든요, 이런 게. 이런 거를 딱 붙어야 되는 부분에 붙인 채로 뿌립니다. 약간 근접 공격. 이거는 원거리 공격이잖아요. 이거는 근접 공격으로 <laughs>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뿌려요. 그리고 아까 뒷머리 이렇게 모아뒀잖아요. 이 척추. <laughs> 척추 부분에도 모아져 있는 상태로 붙게끔 약간 딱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했죠? 이런 거 튀어나왔어요? 이것도 멋있잖아요? 하나 그러면 이쪽도 빼줘야 돼요. 똑같이 이렇게 한번 빼줍니다. 그럼 이런 약간 숏컷 포마드 머리 할 수 있어요. 됐어요? 이제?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 코코넛 메이크업의 그 머리 맞죠? 그리고 제가 요렇게 숏컷을 했을 때 뭔가 제가 쓰는 헤어 퍼퓸 소개해드릴게요. 딱 요렇게 제품을 많이 바른 모습을 보면은 뭔가 향이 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쓴 제품들이 향이 거의 없는 거여가지고 뭔가 헤어에도 <laughs> 향이 나면 좋겠다 싶어서 저한테 있는 헤어 향들을 뿌리곤 하는데요. 이거 바이레도 블랙 샤프론이랑 그 다음에 입생로랑 요거 헤어 미스트거든요. 헤어 퍼퓸인데 이거를 쓰곤 합니다.
요거 되게 중성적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저는 굉장히 중성적인 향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조금 더 스파이시하고 이게 조금 더 파우더리해요. 저는 향수를 과할까봐 한두 번 뿌리곤 했는데 한 번 더 뿌리는 걸로 늘렸습니다. 이렇게 측면, <laughs> 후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측면 이렇게. 그럼 향이 잘 나요. 그리고 발향은 진짜 입생로랑 리브르 시리즈랑 그 다음에 샤넬 시리즈가 진짜 발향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어떤 향수들보다 유지력도 되게 좋고. 아무튼 요거 잘 쓰고 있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그때그때 쓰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헤어를 한번 완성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셨던 그 헤어가 맞나요? 아주 손쉽게 커트이신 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숏컷보다 조금 긴 숏단발이신 분들도 이렇게 뒷머리 넘겨서 고정시키면 숏컷처럼 이렇게 숨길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기분 전환도 되고 뭔가 맨날 똑같은 변화의 폭이 좁은 숏컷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좀 더 다양하게 해볼 수도 있고 맨날 맨날 운 좋게 걸리는 이 잔머리들의 모양이 매일매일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재밌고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